안녕하십니까, 이지골프 양프로입니다. 제가 이제 어프로치에 대해서 오늘은 이제 내리막 오르막 어프로치에 대해서, 우리가 그린 주변에서는 어프로치 할 때는 uphill up down은 별로 없어요. 주로 이제 많은 게 산 등성에 올라가서 내리막이 걸린다든가 아니면은 좀 짧아져서 어프로치가 오르막이 걸린다든가, 아, 평지야 이제 대충 이제 아실 거고요. 제가 옛날에 평지에서 예, 나만의 어프로치에 대한 기준점이 있어야 된다고 했어요. 요게 왼쪽 끝에서 걸려 있어야지만은 일정하게 굴러가고 그 다음 탄도도 일정해진다. 음. 그래서 오늘은 이제 트러블 어프로치인데요. 내리막 오르막 어프로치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정리를 해 드릴게요. 잘 이해를 한번 해보세요. 음. 평지의 어프로치라는 거는 이 기준점이 클럽의 끝부분이 내 왼쪽 골반 끝에 걸려져 있으면서 들어가면은 항상 일정한 로프트 각도가 나와요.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아마추어들이 많이 쓰는 거고, 제가 만약에 손이 이렇게 나가면은 탄도가 더 낮을 수도 있고, 손목을 써버리면은 많이 런도 생기지만 탄도가 뜰 수도 있다고 설명을 했을 겁니다. 근데 기준점이라는 거는 이 평지에서는 굉장히 잘 통해요. 항상 일정하게 공을 때릴 수가 있고. 근데 우리가 이제 요 기준점을 가지고 내리막 어프로치를 접했을 때 뒷땅에 나올 수도 있고, 반대로 오르막 어프로치가 걸렸을 때 요 기준점을 갖고 치다 보면은 top ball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 이제 내리막 오르막 트러블 어프로치는 이 기준점을 무시하고요, 어깨하고 스탠스를 생각하셔야 돼요. 내리막에서는 어프로치가 클럽 헤드가 결대로 따라가야 돼요. 예, 이게 떨궈치는 게 아니고 긁어친다는 느낌으로 따라가려면은 왼쪽 허벅지에 체중을 실어주고 공을 높은 쪽에 놓고, 포인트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오른쪽 어깨예요. 자, 스탠스를 약간 빼주고 왼쪽에 체중을 실어주면은 어깨가 열릴 수가 없어요. 약간은 닫혀 있게 되고요. 공은 높은 쪽이면 뒤쪽에 놓으시고, 가파르게 들어서 공을 치는데 이 기준점은 무시하셔도 돼요. 아, 트러블 어프로치에서는, 내리막 어프로치에서는 중요한 거는 요거는 편안하게 지나가시고 빠져나가도 괜찮으니까, 이게 기준점이 만들면 뒷땅이 나와요. 더 끌고 가도 되니까 오른쪽 어깨가 포인트라고 생각하세요. 내리막에서는 오른쪽 어깨가 포인트다. 그래가지고 채를 위에서 아래로 긁어 들어가면서 어깨가 따라 들어가야지만은 내가 내리막의 결대로 공이 가는 거고요.
반대로 오르막일 때는 스탠스를 일반 아이언샷도 마찬가지지만은 어프로치도 똑같아요. 약간의 오픈 스탠스를 서주시고 어깨를 살짝 열어주시는 거는 치면서 어깨가 살짝 빠져나가야지만 오르막 결을 탈 수가 있어요. 어. 그래서 여기서도 마찬가지 기준점을 딱 잡지 마시고 오르막 내리막은 선을 자연스럽게 결대로 올라간다고만 생각해 주시고, 아까는 내리막에서는 오른쪽 어깨가 들어갔지만 요번에는 오르막에서는 밑에 쪽에서 어깨가 아니고 골반 쪽에서 올라간다고 생각을 해주세요. 아주 간단하죠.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스탠스가 닫혀 있는 상태에서 만약 골반을 밀어버리면 뒷땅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많아져요. 그리고 크로스 오픈을 시켜주면 굉장히 채가 올라가는 게 편해지고요. 그래서 스탠스가 가장 중요하고요. 정상적인 어프로치에서는 항상 왼쪽 골반에 기준점을 잡아주고 들어가고, 그죠? 음. 자, 그러면 내가 이제 간단하게 정리를 해 드릴게요. 자, 기준점을 무시하고 내리막 어프로치에서는 크로스 스탠스를 서주고, 내리막에가, 내리막의 경사가 심할수록 더 크로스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내리막이다 그러면 약간 크로스가 되고, 우리가 스탠스라는 건 항상 어프로치를 잡으면 아마추어 분들께서는 열고 다 빼고 치세요. 내리막도 이렇게 치시고 오르막도 이렇게 치시고, 어떤 날은 공이 오르막에 잘 걸리면 잘 맞고 내리막에 걸리면 안 맞고, 아, 연습을 많이 해도 또 뒷땅이 나고, 그래서 이렇게 아, 오늘은 컨디션이 안 좋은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요. 오늘 제가 얘기하는 트러블 어프로치의 개념만 잘 정리를 해버리세요. 음, 아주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릴게요. 내리막이 걸렸다. 심하면 심할수록 크로스 스탠스, 중심은 왼쪽, 왼다리 축을 잡아주고 가파르게 들어서 오른쪽 어깨가 목표 쪽으로 따라간다. 내리막에서 골반이 들어가 버리면 낭패가 됩니다. 백 퍼센트 뒷땅이 나오죠. 어깨가 들어간다. 아주 심하게 보여드리면 그러면은 결대로 따라갈 수가 있고, 반대로 오르막이다 그러면 오픈 스탠스를 서주고 왼쪽 어깨 열어주고, 심하다 그러면은 더 열어주고, 이 상태에서 내리막은 어깨에 의해서 들어갔지만 오르막은 무릎과 골반에 의해서 경사가 이렇게 있기 때문에 밑에서 이루어진다. 그러면 이제 특성은 뭐냐면은 내리막은 런이 좀 많이 발생하니까 조금 짧게 차, 쳐주시고, 오르막에 걸린 어프로치는 깃대를 바로 쏘세요. 바로 쏴도 그만큼 안 날라오고 그 앞에 딱 떨어져서 런이 조금 발생할 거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도 아, 내리막은 런이 좀 많이 발생하니까 조금 더 짧게 쳐주고, 오르막이다 그러면 아, 깃대를 바로 봐도 넘어갈 일은 별로 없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감각적인 걸 찾아주시고요. 음, 그럼 세 가지 샷을 보여드릴게요.
자, 아주 화면상이니까 좀 과할 정도로 스탠스를 빼고 중심을 왼쪽에다 놓고 들어주고 어깨 내리막. 다음에 평지다 그러면 정상적인 스탠스에서 요 왼 무릎만, 왼쪽 스탠스만 살짝 오픈시키고, 아, 이렇게 오픈시키는 게 아니고 족장부 약간 이렇게 열어주는 거고, 정상적인 스탠스에서 기준점을 잡고 들어가고, 그 다음에 오르막이 걸렸다 그러면 과감하게 오픈 스탠스하고 몸을 열어주고 무게중심이 밑에서 올라와야지 차가 이렇게 타고 올라가죠. 어깨가 들어가면 찍어치기 때문에 오르막, 어, 오르막 라인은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하나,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내리막에서는 어깨 스윙, 오르막에서는 골반의 스윙, 그 다음에 내리막에서는 런이 조금 많이 발생하고 오르막에서는 런이 거의 없다. 이렇게 생각해서 거리도 알아서 조절을 해 보시고요. 어, 오르막 내리막 라인을 할 줄 알면은 스코어는 다섯 개에서 일곱, 여덟 개까지 쉽게 줄일 수가 있어요. 그런 개념들을 잘 이해를 하셔가지고 제가 얘기한 트러블 샷 아이언이라든가 어? 고구마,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유틸리티도 약간의 그걸 응용을 해 보시면은 어, 훨씬 더 편하게 라운딩을 할 수가 있고 어떤 나이에서도 굉장히 편하게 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는 어, 제가 간단하게 어, 가끔 가다가 공을 딱 쳤는데 divot 자국에 그냥 빠져 있던가 아니면 divot 자국 모래 보수 공사를 해놨는데 거기에 딱 떨어졌을 때, 그러면은 뭐 한 백 미터, 백이십 미터 뭐 그래서 그런 경우가 많아요. 드라이버를 너무 잘 쳤는데 divot 자국에 탁 빠져가지고 아주 낭패예요. 아, 근데 빼놓고 칠 수도 없고. 근데 한간에는 그거는 아, 너무 잘 쳤는데 페어웨이에 들어갔는데 divot 자국에 빠진 거는 우리가 꺼내놓고 치자라고 지금 그렇게 이제 막 주장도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일단 놓고 치니까요. 자, divot 자국에 빠져 있는 샷은 아주 애매해요. 일종의 페어웨이 벙커라고 생각을 해, 일단 마인드를 가져주시고, 어, 그리고, 어, 이 divot에 이제 빠졌다고 가정을 했을 때 모래가 부러져 있을 경우도 있지만 또 모래가 안 부러져 가지고 푹 박혀 있는 경우가 있죠. 자, 그러면 우리가 요거는 이제 잘 응용을 하시면은 구력이 오래되시는 분은 눈치를 채셨을 거예요. 아, divot에 빠졌다 그러면 divot이라고 생각을 안 하고 페어웨이 벙커다. 아, 페어웨이 벙커는 어떻게 쳐야 되나? 공을 먼저 치면서 divot 쪽으로 채를 더 넣어버려도 괜찮아요. 무조건 공을 먼저 치셔야 돼요. 그리고 다운 블로우로 눌러서 벙커에, 아니, divot에 빠졌는데 정상적인 샷을 땅 때리면은 공이 코앞에 가서 뚝 떨어져 버리죠. 많은 실수를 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무조건 공을 먼저 다운 블로우로 눌러 치면서, 공을 먼저 top ball성으로 치면서 누른다고 생각하고 그립을 살짝만 강하게 잡아주시면은 그런 경우에도 미스가 훨씬 더 적어지실 거예요.
물론 페어웨이에 있는 것처럼 정확하게는 안 가겠지만 그런 식으로 치면 확률이 그만큼 높아지고 내가 이제 골프에 대해서 어느 정도 자신감도 생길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런 것들을 한번 잘 정리하셔 가지고 재밌게 연습해 보세요. 네, 감사합니다.